네, 바로 이어서 지역혁신, 사회혁신, 산업혁신, 소프트웨어 분야 중심으로란 주제로 김희대 팀장님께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김희대 팀장님께서는 카이스트 경영과학과 박사학위를 받으셨으며 현재 대구 테크노파크 정책기획단 정책기획팀장을 맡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현재는 제가 지금 대구 테크노파크 정책기획단에서 있고요. 정책기획단에 일한 지는 이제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됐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지난달까지 지역 소프트웨어 산업발전협의회에서 사무국장을 맡았고요. 또 이제 미래부의 지역 출연기관 중에 하나인 대구 디지털 산업진흥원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제 여기 과학혁신 또 과학계 어떤 전문가분들 앞에서 아마 발표를 요청한 이유는 아까 송위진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이제 그 과학혁신과 사회혁신의 아주 구체적인 모양이라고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한 이제 리빙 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한 3년 가까이 저희들이 중앙정부의 이제 그 예산을 만들려고 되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들이 이제 정책 연구를 마무리하고 내년도부터 실제 이제 지역 소프트웨어, 지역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프트웨어 리빙 랩이라는 예산이 저희들이 이제 정부안으로 지금 반영이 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행되어졌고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아마 설명을 좀 드려달라는 요청으로 제가 아마 오늘 주제 발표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아까 송위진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그 Citizen Driven Innovation이란 말을 제가 원래 이제 지난 9월 달에 8월 말에 이제 그 유럽 그 리빙 랩 네트워크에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는 이제 어떤 키워드를 제가 조금 소개를 드리겠지만 어떤 키워드를 쓰냐면 Citizen Science란 말로 이것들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어찌 보면 좀 생소한 용어일 수도 있는데 이제 핵심적인 문제들은 과학혁신, 사회혁신, 산업혁신, 도시혁신, 지역혁신 이 모든 키워드에서 사실은 이제 이 시티즌, 사용자 혹은 뭐 이해관계자 이분들이 실제 이제 함께 오히려 중점적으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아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부분들은 이제 이러한 어떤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사회혁신과 산업혁신과 사회혁신들이 왜 이렇게 만나야 되는지 이런 들에 대한 배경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모양으로 리빙 랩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구현해 왔는지 그런 과정들을 조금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지금 세계적으로 어쨌든 이제 굉장히 이제 이 기존의 이제 그 계획 경제 방식 이런 방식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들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지금 그동안 이제 계획 경제 방식으로 굉장한 산업 성장을 해왔지만 더 이상 이것을 통해서 산업 성장을 견인할 수 없다라는 관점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아까 김영하 회장님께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이런 것들 중심으로 해서 ICT를 기반으로 한 기술들이 굉장히 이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4차 산업혁명의 가장 그 다른 어떤 기술보다 가장 근간은 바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 실제 이제 사용자들이 직접적으로 쌍방향으로 교감할 수 있는 환경이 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런 이제 구체적으로 사회혁신과 산업혁신이 좀 만나야 된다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야기되어지고 있고요. 또 실제 이제 이러한 개방형 혁신의 구체적인 돌파구로서 또한 이러한 이제 툴들이 조금 더 요구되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적인 관점에서도 보더라도요. 소프트웨어가 그동안 기존의 이제 그 ICT 산업 또 ICT 산업의 한 분야로서 산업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이제 그동안 ICT 산업 자체 발전에서 또 지난 한 10년 가까이 타 산업을 좀 더 이제 부가가치를 높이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왔다면 이제 이 소프트웨어가 사실은 이제 삶 속으로 들어와야 된다라는 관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라든지 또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프트웨어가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동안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었던 걸로 생각되어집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사례인데요. 이게 이제 지금 싱가포르의 이제 그 B 라인이라는 겁니다. 싱가포르는 갑자기 이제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싱가포르도 이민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들이면서 인구가 150만 정도 갑자기 늘어나면서 싱가포르 전체 도시에 굉장히 이제 교통이 굉장히 혼잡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싱가포르 그 나라에서는 어떻게 이걸, 뭐 도시국가에서는 어떻게 이걸 해결하려 했냐면은 실제 저기 이제 버스 노선입니다. 버스 노선들의 결정들을 누가 하냐면 시민들이 합니다. 시민들이 하는데 정부는 뭘 주냐면은 이 이제 맵하고 실제 이제 도시의 이제 데이터들을 실제로 플랫폼으로 제공합니다. 그러면 시민들이 이런 모바일이라든지 아니면 웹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디서 어디까지 갈지를 실제 자기들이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그 결정하고 나면은 시에서는 석 달에 한 번씩 노선을 바꾸면서 이제 차량을 제공합니다. 제공하는데 실제 이제 저렇게 노선을 찍으면 자기가 어디에 앉고 가격이 얼마인지를 다 결정될 수 있도록 그렇게 플랫폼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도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기술적으로 어떻게 결합을 해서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하나의 사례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동안 사실 한 지역 산업 또 산업혁신 또 지역혁신에 관해서 한 15, 16년 정도 이제 일을 해왔었는데요. 사실 이제 저희가 지역으로 각 지역별로 뿌려지는 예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찌 보면은 상당히 많은 예산들이 지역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사실은 산업을 중심으로 지역을 혁신하겠다는 논의들로 많은 예산들이 지역으로 내려가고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저쪽에 이제 산업혁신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산업혁신을 이루고 있는 그 각계 안에 기업혁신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기업혁신의 여러 가지 기술혁신이라든지 프로세스 혁신이라든지 시스템 혁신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들을 이루고 있는 기업가들의 가지고 있는 어떤 기업가 정신들이 발현되어져야만이 실제 산업혁신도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지금 계획경제 방식에서 어떻게 하냐면 산업혁신 쪽으로 돈이 이제 이렇게 뿌려지긴 하지만 그 돈들이 실제 지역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혁신의 모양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한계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또 이제 혁신의 스코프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개인이 혁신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제가 볼 때 이제 그 도시 한 1% 정도의 혁신 네트워크가 구축되어지면 사회혁신으로 연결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도 사실 이제 사회혁신적인 실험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지고 있지만 잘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굉장히 이제 실험적인 프로젝트 그리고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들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 궁극적으로 보면은 돈에 대한 문제들, 자원에 대한 문제들이 투입이 더 이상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볼 때는 산업혁신과 이 사회혁신이 만나야 이러한 부분들이 동시에 이제 지역을 혁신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실제 이제 이번 정부 들어와서도 굉장히 이제 인지를 하고 그런 부분에 실제 사업 계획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구체적인 모양은 사실 이제 아까 송위진 박사님이 말씀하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R&D라든지 이런 측면으로 일부 이제 진행이 되어지고 있고요. 아직 이제 어떤 규모적인 측면에서는 좀 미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저희 또 이제 지역사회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보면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산업정책을 쭉 펼쳐왔는데요. 더 이상 이제 이 장표 자체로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규모라든지 이런 것도 늘어났지만 더 이상의 성장은 하기가 어렵다라는 관점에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할 때 이러한 이제 지역에 있는 산업혁신과 사회혁신에 만나는 그 접점에서 리빙 랩이라는 개념들을 저희들이 도입을 하려 하고 있고요. 리빙 랩의 개념은 이제 계신 분들 잘 아시리라 생각되어지고요. 실제 이제 특정 지역 또 공간에서 아까 이야기한 4P, 그러니까 정부라든지 지방정부라든지 연구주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시민사회가 모두 참여해서 혁신 활동을 수행하는 사용자 주도형 개방형 혁신 생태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 부분들이 가능하게 된 가장 이제 또 핵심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사회 전체가 디지털화 되어져 가는 이러한 기술적 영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유럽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운영의 모델이라든지 방법론이라든지 구성 요소에 대한 정의들을 지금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여러 유형들을 제가 이제 지금까지 발표된 논문들을 중심으로 조금 이제 정리를 좀 했습니다. 뭐 사실 이제 리빙 랩에 대해서 어디까지 리빙 랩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란들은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기본적인 핵심은 이제 그러니까 사용자죠. 이 사용자가 얼만큼 참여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리빙 랩의 아주 골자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정도가 조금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여러 방식으로 리빙 랩을 좀 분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리빙 랩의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리빙 랩은 사용자 참여 비중이 이제 연구기관이 좀 더 많은 형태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실제 이제 사용자 커뮤니티가 굉장히 더 많은 포션을 차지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리빙 랩이라고 이야기한 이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만들어 갔을 때 저희가 실제 이제 지향하는 부분들은 각각의 참여 비중, 연구기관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또 지방정부라든지 실제 이제 그 소프트웨어 리빙 랩을 사용해야 될 사용자 커뮤니티가 균등하게 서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또 리빙 랩 구성 요소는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지만 사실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발상 과정, 공동 개발 과정, 또 실제 사업화 과정, 또 지원 인프라를 만든 과정, 이런 과정들로 구성 요소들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적용 분야도 사실 이제 민간 투자 형태가 어떻게 되어지느냐, 또 요구 기술이 어디냐, 또 사업에 실제적으로 매핑하는 부분들, 또 어디를 중점적으로 해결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적용 분야가 이것이 이제 리빙 랩이 이제 기술 사업화를 위한 리빙 랩이냐, 아니면 신제품 서비스를 창출하는 리빙 랩이냐, 아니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리빙 랩, 사회 혁신을 하는 리빙 랩에 따라서 요구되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이라든지 주제라든지 또 디자인을 해가는 방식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축 방법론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설명들을 쭉 봤으니까 이건 좀 장표를 좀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이제 국내에도 지금 많은 리빙 랩이 추진되어지고 있는데요. 굉장히 사실 이제 리빙 랩에 대한 화두가 최근에 이제 여러 분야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송위진 박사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원천 기술, 응용 기술과 더불어서 하나의 기술의 이제 그 축으로서 삶속의 기술이란 부분에서 이것을 바라보는 측면이 있고요. 또 사회혁신의 중요한 수단이자 방법론으로 이 리빙 랩을 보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쪽방촌 드론을 띄운다든지 아니면 사회적 경제 조직이 참여해서 만드는 이러한 사회혁신의 중요한 수단. 최근에 또 이제 디지털을 중심으로 사회 혁신이라는 이런 부분도 이야기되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 혁신의 수단으로서 리빙 랩, 우리 이제 그 성대골의 에너지 자립한 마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든지, 혹은 이제 지금 남양주시를 중심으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도시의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지역사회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좀 혁신하려고 하는 노력들, 이러한 부분들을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지금 이제 링크 사업, 대학교에 이제 들어가는 링크 사업들이 이제 이 부분들을 이제 리빙 랩으로 새로 바뀌어서 대학의 미션과 산학 또 지역 관계 새로운 모델로서 좀 제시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동국대라든지 대전대라든지 제주도에서 이런 부분들을 실행을 하고 있고요. 아까 이제 김영환 회장님 말씀하신 처럼 4차 산업혁명과 스마트시티의 구체적인 구축 방법론으로 바로 이 리빙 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토부에서도 그동안 뭐 스마트시티를 이야기했지만 스마트시티의 큰 방향이 인프라 구축 사업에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많이 이제 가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뭘로 할 거냐? 그런 부분에서 이 리빙 랩 도입을 강력하게 좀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사회혁신과 사회혁신의 가교로서 리빙 랩을 좀 추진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기업 비즈니스 모델의 설립 방법으로서 예를 들면 사용자나 수요 중심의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를 혁신하는 툴로서 이 리빙 랩을 좀 활용을 좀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회문제 해결형 리빙 랩 같은 것도 지금 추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청년 정책의 새로운 돌파구, 저희 이제 대구에서 지금 실험적으로 좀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뭐 청년들을 중심으로 한 social living lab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이러한 청년 정책, 지금 이제 청년 실업이라든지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공동체 실현 이런 부분들을 동시에 좀 만족을 시켜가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결국 이제 이 리빙 랩은 결국 이제 혁신의 툴로서 모든 부분에 좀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움직임 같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현재 이제 리빙 랩에 관련된 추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 지난 8월 달에 이제 유럽 전체 리빙 랩 네트워크 있습니다. 그 모여서 워크샵도 하고 같이 이제 리빙 데이를 하는데요. 거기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유럽은 현재 이제 한 400여 개의 리빙 랩이 각 국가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실제 이제 실험적으로 그들의 데이터를 공유도 하고 여러 가지 실험적인 방법들이 지식들이 이렇게 날리지가 이렇게 spill over 되어지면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리빙 랩의 핵심 키워드는 이제 이 세 가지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multiple helix. 그러니까 우리가 트리플 헬릭스가 사실은 이제 대학이 주도하든지 전문가 단체가 주도했던 그러한 혁신을 넘어서 가지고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쿼드러플 헬릭스라든지 혹은 이제 multiple helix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시민들이 굉장히 참여해서 이제 들어와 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개방형 혁신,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2.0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이것도 역시 이제 그 multiple helix의 연장선에서 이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시티즌 사이언스라는 측면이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involve 되어서 가야 된다. 뭐 수용소 아까 그 이노베이션 With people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부분들이 바로 이런 citizen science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집니다. 뭐 프로세스 방법론도 또 구체적으로 아주 이거 저희도 이제 같이 워크샵도 이렇게 했는데요. Design thinking 방법론을 아주 적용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 가지고 조금 진행을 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헬스라든지 웰빙과 관련된 living lab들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고요. 특히 이제 각 국가에서 뭐 이걸 진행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스탄불 또 몬트리올 뭐 프랑스 쪽에서도 이 부분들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아시아권에서도 지금 대만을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헬스라든지 웰빙과 관련되어지는 living lab들이 파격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벨기에 같은 경우도 이제 <coughs> 리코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실제 이제 disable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living lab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해 줄까, 줄 수 있을까에 관한 방법론들을 구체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교육 분야, 또 스마트 시티 분야, 뭐 이런 부분들이 근데 이 자료는 이제 저희가 따로 이제 공유를 다시 한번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서비스 분야는 지금 현재 이제 이것도 이제 벨기에의 그 imec인데, imec이 원래는 이제 iMind라는 정부가 설립한 연구기관입니다. 그래서 그 iMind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이제 그 실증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 실증 플랫폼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gov.lab이라고 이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이 gov.lab 위에는 실제 이제 공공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이 시민들이 원하는 서비스라든지 아이디어들을 실제 testing하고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 부분들을 활용을 했고요. 이제 그 영국에서는 이걸 조금 더 달리 해서 Policy Lab이라는 이름으로 또 진행을 좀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저희가 앱을 통해서 하든지 웹을 통해서 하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이런 공공 서비스 이노베이션을 위해서 living lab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식 생태 조성을 위해서 그런 공간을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이제 living lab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퓨처 센터라고 해가지고 퓨처 센터랑 이노베이션 센터랑 뭐 living lab이랑 이런 공간들, 세계 공간들을 연결을 해서 퓨처 센터에서는 단일 기업에 의해서 해결할 수 없는 장기적인 이런 문제들을 실제로 가설을 세워서 그것들을 실제로 testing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living lab 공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지금 현재 이제 리빙 랩 관련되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시사점으로 봤을 때는요. 그러니까 리빙 랩 혁신 이론을 아주 이제 좀 구체화하고 있는 경향이, 지금까지 이제 혁신이 이런 모양으로 되어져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사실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구체화되어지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사용자 중심에 대한 강조가 굉장히 더 깊어졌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주제도 이제 밑에 그림에도 보여지지만 여러 가지 주제가 나와요. 스마트 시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뭐 이제 전반의 삶의 전반 영역에 있어서 이러한 리빙 랩이 이야기 되어지고 있고, 또 이러한 리빙 랩이 실제적으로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한 부분은 참여자를 어떻게 유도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그런 시티즌에 대한 이제 생각들이 되게 이제 높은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 이제 한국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이제 적극적으로 유도할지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은 고민들을 좀 할 수 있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저희 소프트웨어 융합 기반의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해 갔던 그러한 발굴 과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라는 분야를 가지고 지역사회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고자 했던 것은 한 2015년도부터 저희들이 좀 이야기를 했었고요. 기본적으로 지역사회 문제, 소프트웨어를 해결할 문제가 뭔지를 수조사를 저희들이 한 서너 차례 저희들이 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실제 연구 용역들을 이제 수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그러니까 국민, 그 지역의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지역 소프트웨어 적용 모델을 발굴하자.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정부 차원에서는 종합적인 이제 추진 계획을 세우고, 또 가능한 지역 소프트웨어의 이제 그 소프트웨어 SOS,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한 이제 리빙 랩 구현 방안을 마련하자라는 것이 저희들이 이제 사업 목표였습니다. 사업 목표. 지역별로 굉장히 특화된 사회 문제들 저희 도출하려고 되게 애를 많이 썼고요. 사실 지역별로 이 사회 문제를 도출하기 위해서 여러 번 이제 저희들이 이제 design thinking 방법론을 통해서든지 이렇게 워크샵을 수차례 저희들이 거쳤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별로 조금 이제 특화된 모델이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뭐 나중에는 이제 그 문제하고 정확하게 피팅이 안 되는 지역들은 조금 이제 그 사업 제안서를 내는 걸 좀 포기를 했습니다. 했고, 이제 대전 같은 경우가 이제 좀 그런 쪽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싱크홀 문제를 가지고 이제 왔었는데, 사실 이제 대전에 그보다는 좀 더 이제 다른 문제들이 있었고, 그런 문제들에 대한 이제 여러 여기에 이해관계자는 사실은 이제 구체적인 이제 그 시민도 포함되어져 있지만 그 실제 재원을 또 같이 이제 내야 될 지자체 입장도 또 있었기 때문에 여러 이제 관점들이 같이 녹아져서 저희들이 이제 해결책, 사회 문제를 좀 도출을 하려고 애를 썼고요.
그리고 사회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고 하는 과정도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사례들이나 특히 이제 리빙 랩과 관련된 사례들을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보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지역별 사회 문제들을 사실 좀 분류를 해보면 대부분 뭐 이제 거대하게 보면 인구 구조의 변화라든지 지속 성장의 문제라든지 4차 산업이 나오는데 우리 지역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들이 사실 이제 지역사회 문제들의 이제 좀 그룹핑을 했을 때 그렇게 나왔는데요. 어찌 보면 이제 이걸 좀 더 이제 세분화해야 될 필요성들이 좀 느껴졌었습니다. 근데 이제 솔루션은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이제 이 부분이 아마 그동안 이제 그 R&D하고 조금 차이가 좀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어지는데요. 우리가 아주 이제 첨단 기술이라든지 새로운 기술을 그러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뭐 테스트 베드를 써서 이제 하겠다 이런 방식이 아니고 기존에 지금까지 나왔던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적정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그 코스트를 좀 다운하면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조금 전체적으로 계획에 많이 이제 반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저희들 운영 방안도 마련하고요. 지역별 거버넌스 체계도 좀 만들고 또 실제 이제 이것들을 평가한다든지 단계별로 추진할 수 있는 로드맵들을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기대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들이 했는데 구체적으로 뭐 보시면 예를 뭐 이제 데이터 플랫폼을 제공해서 창업을 활성화한다든지 또 smart grid화로 에너지 관련된 여유분을 판매한다든지 또 요거는 이제 교통 분야는 싱가포르 같은 이런 사례들을 좀 중심으로 저희들이 이제 가보자. 저희는 또 사실 이 부분들이 저희 약간 이제 이중적인 좀 목적이 있습니다. 사회혁신과 관련된 사회 문제도 해결해야 되지만 또 사실 그 지역의 산업도 소프트웨어나 ICT 산업도 같이 이제 좀 boost up 해야 되는 그러한 이제 목적도 겸하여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목적들을 좀 중심으로 저희들이 이 사업을 계획을 좀 세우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지역 내 이해관계자, 그 지역 내에서 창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고 또 장기적으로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이 플랫폼 운영 경험을 또 다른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활용되어질 수 있도록 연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이제 계획을 조금 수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할 때 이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소프트웨어 리빙 랩이 운영되기 위해서는 가장 첫 번째로 지역사회 문제에 적합한 이제 거버넌스가 필요하다. 기존의 이제 거버넌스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의 거버넌스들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실제 이제 아까 송위진 박사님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 사회 혁신과 또 과학 혁신, 또 지역 혁신 이 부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facilitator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facilitator를 어떻게 훈련하고 어떻게 양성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거버넌스의 한 축으로 저희들이 집어넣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지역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툴을 써서 정확한 이제 그 지역의 문제들을 끄집어내고 끄집어낸 그 문제를 가지고 실제 이제 기술 전문가라든지 이런 부분들하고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고 그것이 테스팅 되어질 수 있는 공간으로서 리빙 랩을 이게 이제 3자의 어떤 축으로서 거버넌스가 좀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저희들이 문제 해결을 할 때 항상 이제 그 전문가 중심으로 RFP를 만든다든지 기술 로드맵에 따라서 어떤 새로운 기술들을 발현해가는 방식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사실 이제 그 어찌 보면 bottom-up 방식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도출해가는 과정들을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실제 이제 이해관계자들이 균등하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부분들이 사실은 facilitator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facilitator 요구되어지는 역량들이 이러한 역량들이 있을 것 같고요. 저희들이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사업 실제 계획하고 하면서 각 지역에 있는 그런 facilitator를 불러가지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훈련도 시키고 실습도 하고 그렇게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으로 가서 그 이해관계자를 모아가지고 실제 문제를 도출해가는 과정들을 만들어 갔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실제 이제 이상적인 기술을 개발해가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술의 로드맵 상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저 멀리 있는 기술이 아니고 현재 우리의 처해진 상황하고 이제 앞으로 기술이 좀 이제 Y선 기술로 갈 때 그것들하고 compromising하는 영역에서 기술들을 찾고 그걸 개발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부분들로 방향을 좀 만들어 갔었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효율적인 사업 관리를 위해서 사업 추진 로드맵도 저희들이 좀 작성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동안 이제 지역 사업을 해보면 지역들끼리 굉장히 이제 경쟁 방식으로, 예를 들자면 예산이 40억이다 그러면 어느 지역은 수혜를 받고 어느 지역은 수혜를 안 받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뭐랄까 좀 이제 그럴싸하게 보이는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좀 뽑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배제하기 위해서 지역 경쟁을 좀 배제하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전국의 모든 지역들이 다 그 하나의 지역이, 한 지역이 이 플랫폼을 하나씩 단계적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좀 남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실제 이제 지금 현재 좀 결정된 사회 문제들이 있습니다. 지역 사회 문제들이 있는데요. 이걸 실제 개발 관리를 다시 이제 하향식으로 인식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bottom-up으로 저희들이 해서 다시 이제 분류를 하고 또 이제 그걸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것도 다시 이제 top-down으로 좀 인식을 좀 하는 경향인데, 이 부분들이 조금 이제 좀 이해를 좀 시키는데 조금 이제 어려운 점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저희들이 궁극적으로 이제 서비스 R&D 형태인데요. 이게 지역 확산에서 여러 개의 목적들이 좀 혼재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산업 육성도 해야 되고 사회문제 해결도 해야 되고 뭐 또 기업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시장도 만드는 그러한 툴로서 이제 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개의 목적이 이제 존재하다 보니까 과정에서 조금 이제 어느 시기에 어느 걸 더 우선적으로 뭐 더 해야 된다라는 그런 논란들이 좀 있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버넌스 구축에서 이제 키 플레이어가 좀 이제 약간 facilitator가 충분히 이제 훈련되어져 있어야 된다는 문제도 있고요. 또 중간 조직, 이것들을 운영하는 실제 중간 조직들이 굉장히 이제 훈련 상태가 요구되어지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성과 지표도 사실 이제 그 조금 이제 잡기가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